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입니다. 흔한 사고 유형 중 하나가 바로 교차로 사고거든요. 그러면 이 교차로 사고에서 과실 판단은 과연 어떻게 할까요? 자, 오늘은 교차로 사고에서 과실 판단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에서는 신호 위반한 차량이 백 퍼센트 과실인 거 뭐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황색불의 교차로를 진입해도 신호 위반인가요? 자, 이런 질문들을 한 번씩 주시는데, 도로교통법상 황색불이 들어왔을 때 자동차가 정지선이나 횡단보도를 통과하기 전이라면은 즉시 정지를 해야 됩니다. 정지를 안 하면 신호위반입니다. 대신에 황색불이 들어왔을 때 이미 내가 교차로에 진입을 한 상태라면 신속하게 교차로를 통과를 해야 되고, 이때는 신호위반은 아니거든요. 정리하면 정지선이나 횡단보도 통과 전에 황색불이 들어오면 정지를 해야 되는데 통과를 하면 신호위반, 정지선이나 횡단보도를 지나서 교차로에 진입한 상태에서 황색불이 들어오면 신호위반이 아니고 신속하게 교차로를 통과해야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 유의하셔가지고 안전운행 하시고요. 자, 그러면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서는 과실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서는요, 보통 비보호 좌회전 사고가 많은데요. 직진차는 녹색 신호로 교차로로 진입을 하고 있는데 맞은편에서 비보호 좌회전을 하는 차량과 충돌을 하면은 보통 이 비보호 좌회전한 차량한테 과실이 팔십에서 최대 백 퍼센트까지 잡힙니다. 그럼 정상 신호로 주행한 차량 과실이 이십 퍼센트까지 잡힐 수 있다는 건데, 자, 어떨 때 과실이 잡히고 어떨 때 과실이 안 잡히냐? 내가 교차로까지 거리가 좀 남아있는 상태에서 맞은편에서 비보호 좌회전하는 차량을 발견했다면 충분히 내가 서행을 해서 사고를 피할 수 있는 경우에는 내 과실이 이십 퍼센트까지 잡힐 수 있고요. 좀 애매하면은 십 퍼센트, 그리고 맞은편 비보호 차량이 무리하게 진입해서 내가 피할 수 없이 사고가 났다라면은 무과실까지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비보호 좌회전 제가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교차로에서 서로 직진을 하거나 직진 대 좌회전, 직진 대 우회전, 자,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직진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우회전이나 좌회전하는 차량은 좌우를 더 잘 살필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좌회전이나 우회전하는 차량이 보통 과실이 더 많고요. 거기서 세부적으로 이 도로폭이 대로냐 소로냐 아니면 누가 더 선진입을 했냐에 따라서 이 과실이 조금씩 조정이 됩니다. 자, 직진 대 직진에서도 마찬가지로 도로폭이 더 좁은 소로에서 진입한 차량이 과실이 더 많고, 교차로도 마찬가지로 더 늦게 진입한 차량이 과실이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리하면요, 교차로에서는 직진 차량, 큰 도로에서 진입하는 차량, 선 진입한 차량이 우선이라고 보고 거기서 세부적으로 과실을 조정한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런 것들은 네이버에 손해보험협회 과실 비율을 검색하시면 여러 유형의 교통사고에 대해서 과실 판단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 수 있으니까 많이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저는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